일련번호 백삼십 옹야편 십일 장입니다. 자위 자하왈 여위 군자여하라 무위 소인유하라.
子谓子夏曰：“汝为君子儒，无谓小人儒。”
공자가 자하에게 말했죠. 너는 군자의 선비가 되어라. 소인의 선비가 되지 말아라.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고 뭐 문법적인 문제도 없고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보세요. 자하는 하니까 하나라, 하나라 하자. 하나라 전에 무슨 나라 있었, 하나라 다음에 무슨 나라 있었어요? 어, 상나라가 있었죠. 하상주, 이름이 복상입니다. 복은 아마 점칠복자인데 아마 이 집안이 점치는 일을 생업으로 했던 그런 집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자하에게 일러준 거예요. 복상에게. 복상은 이제 문학에는 뛰어났지만 원대한 생각은 못 가졌어요. 그리고 또 공부를 하면서 내가 정말 군자다운 군자, 또 거의 성인에 갈 정도의 그런 학문, 이런 학문을 해봐야 되겠다라기보다는 그저 어, 공부 열심히 해서 학문적으로 많이 알고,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문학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 지식과 그 학문을 얘기하죠. 학문을 많이 하는데 그런 데는 뛰어났지만 에, 원대한 생각을 갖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 요 정도 하면 되죠. 뭐 내가 많이 알면 되죠. 또 뭐 이제 이런 정도였죠. 그래서 공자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야, 또 여, 여기 여자는 이제 삼수변에 있는 여입니다. 이 발음이 녀가 아니고 여입니다. 어. 너는 군자의 유자가 돼. 군자의 학자, 군자를, 군자학을 배우는 그런 군자다운 유자가 돼. 유자는 이제 학자라는 뜻이고요. 그러면서 뒤에 있죠. 무의 소인, 어, 소인, 소인의 그 학, 학자, 그런 학자는 되지 마라. 하고 이제 공자가 길을 일러준 겁니다. 자, 군자와 소인, 음, 많이 이제 대비시킨 뭐 그런 점입니다. 어, 중국의 모든 언어는, 어, 모든 언어는 어, 서로 상대되도록, 음, 서로 어, 마주보도록 이렇게 되, 되겠죠. A가 있으면 B가 있는데 그건 상대적인 것, 되게 이중구조로 돼 있죠. 서로 마주보는. 자, 소, 군자의 저기 돼. 자, 그래서 위는 뭐뭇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위는 뭐뭇이 되다. 어. 자, 그런데 예, 위는 보시다시피 사성으로 읽으면 어, 거성, 사성으로 읽으면 위하다가 되겠죠. 웨일러 뭐 뭐 하면 뭘 위하다는 뜻이고, 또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다, 어, 되고, 세 번째는 되다, 무엇 무엇이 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여기는 되다가 됐죠. 군자의 유자가 되지 말고 소인의 어, 되고 소인의 유자는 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면 군자유와 소인유라.
어, 군자의 학, 그 학문학자, 그리고 소인의 학문학자, 이게 무슨 구별이 있을까요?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까요? 자, 이건 겁니다. 군자유는 위기지학. 그럼 뭐 상대에서 소인지학은 뭐겠어요? 위인지학이겠죠. 헌문편, 어, 헌문편 삼백오십칠 장에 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뭔가 하면, 에, 자활, 고지학자는 위기려니 금지학자는 위인이로다. 자, 고지학자는 위기려니 금지, 금지학자는 위인이로다 해서 기와 인만 딱 바꿨습니다. 고와 금과 바꿨습니다. 옛날의 학자는 위기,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학문을 하더니, 응? 금지학자는 위인이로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학문을 한다. 그러면 아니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학문하는 게 뭐 잘못이에요? 그럼 위, 위인이란 말이 문제가 있죠. 그러면 이거는 긍정적으로 본 것이고 이건 부정적으로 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고지학자, 고금인데 옛날 그 논어나 뭐 옛날 사람, 중국 사람들은 뭔가 하면은, 예, 북고주의 사상이 깊어가지고 금, 불, 여, 고, 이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지금은 옛날만 못하다. 어? 이거 뭐 나이 든 사람들은 되게 이런 사-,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변하고 발전을 해도 아유 지금은 옛날만 못해 이럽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슨 문명의 발전이나 이런 것보다 문화적인 의미, 또 도덕적인 의미, 또 윤리적인 의미, 사회 분위기 의미, 무슨 뭐 이런 것을 두고 이제 되게 하는 말인데 지금은 옛날만 못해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럼 옛날의 학자들은 위기다. 금날 지금의 학자들은 위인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위기지학이 군자의 학이요, 위인지학이 소인의 학이요, 위기지학이 군자유요, 소인지학, 그 위, 위인지학이 소인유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위기와 위인만 알면 되겠죠. 그럼 위기는 자기 자신을 수양하기 위한 학문, 위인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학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 자기 자신을 수양해서 자기 자신의 인격을 높이고, 어, 그러기 위해서 부지런 남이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어, 이렇게 하는 학문은 훌륭한 학문이고, 그럼 나 이만큼 공부해서 나가서 자랑하고 싶어, 나 뭐 어때, 뭐, 뭐 이렇게 하는 학문은 소인의 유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럼 전체로서 야, 아주 짧게 얘기했죠. 야, 너는, 응? 자하야, 너는 군자의 그런 학자가 되어라. 소인의 학자는 되지 말아라. 아주 평범하고 뭐요, 뭐 수식 없고 색깔 없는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 세상을 바꾼 많은 말들은요, 수사법이 발전, 발전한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정도를 얘기한 말, 이 말이 가장 오래 남는다고 그럽니다. 우리 어릴 때 벌써요. 야, 어? 어릴 때 너 착한 아이 되어라, 공부 잘해라, 이제 이런 얘기를 어릴 때 많이 듣습니다. 그죠? 그럼 착한 아이라는 게 구체성이 없죠. 어. 공부 잘해라, 뭐 공부 잘한다고 하는 것이 뭐 꼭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는 방법론은 없죠. 어. 그러나 우리가 그런 말을 듣고 살아왔을 때, 아, 착하게 살아야 되나 보다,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되는 건가 보다 라는 것으로 이미 점점 점점 자기 자신에게 어때요? 큰 압박감보다는, 어, 하나의, 아, 삶, 살아가는 인생의 그 바른 목표라는 것과 과정이라는 것이 이런 건가 보다 라고 느끼면서 살잖아요. 큰 상처를 주는 말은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공자가 한 말로 군자유가 되어라, 소인의 유는 되지 말아라 라는 것은 아주 평범하고 진리, 그, 어, 그 단순한 말이지만 이런 것이 바로 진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